갑자기 현금이 필요해서 난감한 상황에 놓여 계신가요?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바로 급한 현금을 마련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더라도 지금 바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상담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비상금이 필요한 순간은 정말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오죠. 하지만 그렇다고 비상금을 당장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 특히 대출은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하다고 거절되거나 승인이 되더라도 복잡한 서류나 심사, 높은 금리까지 정말 한숨만 나오는 현실입니다. 근데 이렇게 고민만 하다가 시기를 놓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이럴 때 소액결제 현금화 하나만 알고 계신다면 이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는 단순히 온라인 플랫폼에서 사용하는 결제 수단이라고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그렇다 보니 비상금이 필요할 때 이 소액의 한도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른 분들이 많습니다. 이용 과정은 생각보다 정말 간단한데요. 먼저 본인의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하고 휴대폰에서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거래 가능한 상품을 구매해 이걸 정식 매입업체에 판매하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소액결제 현금화는 만약 휴대폰 요금이 미납되어 있거나 연체가 발생했다면 결제 시 소액결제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휴대폰 요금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한다는 점은 꼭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본인 명의 휴대폰에 소액 한도만 남아있다면 별도의 심사 과정 없이도 누구나 비상금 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한 비상금 마련 방법인데요. 게다가 신청부터 입금까지 10분 정도면 당일 비상금 마련이 가능해 급한 비상금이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상금 마련 방법입니다. 이용자분들이 많은 만큼 업체들도 많다 보니 이용자분들은 업체 선택에서 정말 고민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업체의 링크를 남겨두었으니까 한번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도 어렵지 않도록 현금화 과정부터 입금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니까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하셔서 오늘 바로 급한 현금을 해결해 가시길 바랄게요.